새끼가 너무 강해. 남자가 좀 불쌍하긴 하다. 딴 데 가서 좀 뻘짓도 할 수 있을 거예요. 네, 안녕하세요. 백호도령입니다.
가수 현아, 용준형 님이 결혼했다는 소식이 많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
네. 네.
이 두 분의 궁합을 여쭤보려고 하는데요.
네. 네. 남자가 좀 불쌍하긴 하다. <laughs> 둘이 궁합 봤을 때는 남자가 다 참고 살 거예요. 현아 같은 경우는 새끼가 너무 강해. 그렇기 때문에 그 남자분이 이거 만족 못 시켜주면은 딴 데 가서 좀 뻘짓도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걸 타고났어, 새끼가. 근데 남자분은 그래도 이제 안 걸리면은 다 참고 살거든요. 중요한 거는 이혼은 안 해. 근데 가정생활은 행복하진 않아, 솔직히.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잘못했어도요, 어지간하면 이혼을 안 하려고 그러는데, 예를 들면은 지금 배우자가 있어도 딴 사람 만났다 쳐. 그러면은 얘도 가져야 되고 얘도 가져야 돼. 그렇기 때문에 이혼하기 쉽지가 않아. 또 일반인이 아니라 연예인이잖아요. 그런 것 때문에 참고 살 거예요. 참다 참다가 마지막에 남자가 헤어지자고 얘기는 나올 거예요. 근데 현아가 죽어도 안 해줄 거예요. 이혼은 안 해요. 내가 아무리 봐도. 근데 가정은 되게 힘들 거예요. 소리 각자 따로 놀 거예요. 오 년 정도 되면은 뭔가 사내 안세가 나올 건데, 이게 공인이다 보니까 둘이 진짜 쉬쉬하면서 할 거예요, 막. 이혼을 하게 되면은. 나는 하는 걸로는 안 보여. 그냥 쇼인대로 보여, 그냥. 근데 솔직히 근데 둘이 깨지면은 남자가 좀 후회는 많이 할 거예요. 남자가 더 좋아해. 그리고 중요한 건, 이 현아 같은 경우에는 겉으로 이 싸워 싸워가지고 맞춰주고 되게 좋아하는데, 가면 갈수록 얘가 그렇게 안 할 거란 남자가. 그렇기 때문에 현아가 이제 밖에서 겉돌 거예요. 근데 현아는 제일 무서운 게 밖에 남자랑 재미 삼아서 만났으면 상관이 없는데, 만약에 정을 주는 순간부터는 정들은 못 끊어내. 그게 제일 위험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현아는 원래 밖에서 겉돌면 안 되거든요. 그냥 이 분은 빨리 애 가지면은 그래도 애 때문에 참고 사니까 빨리 그냥 이세 계획 빨리 가져서 빨리 출산해서 화목한 가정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제가 봤을 때. 그래 잘 살아요. 지금까지 제가 백호도령이었고요. 다음 영상에도 이렇게 주제를 딱 누굴 찝어서 했으면은 제가 더 열심히 이렇게 촬영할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